가습기 찾고 있다면 꼭 봐야 할 쿠팡 인기 가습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인터넷에 대용량 가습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USB로 전원 연결하니까 편리함이 장난 아님. 4리터의 대용량이라 물 자주 안 채워도 되고 초음파 방식이라 소리도 거의 안 나서 저녁에 딱임. 상부 급수식이라 물 붓기도 쉬워서 어르신들도 사용하기 좋겠어. 무드등 기능까지 있어서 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가습기 듀얼 미스트 타입이라 방안 전체가 촉촉해지는 게 기분 좋음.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4세대 풀라스 신생아 가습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터치식 작동 방식이라 조작이 완전 간편하고 무려 복합식이라니. 100도 가열식 덕분에 청결 걱정 없는 듀얼 살균 기능까지. 소음도 적어서 신생아 방에 두기 딱 좋음. 은이온 필터까지 제공되니까 더 안심. 7리터 대용량이라 자주 물 채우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편하네. 집안의 공기를 정화시켜줄 이 아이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SUNGOD 미니 가습기 듀얼 미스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무려 500ml 용량의 무소음이라 밤에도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 완전 꿀템. 초음파식이라 미세한 수분 입자가 피부에 촉촉함을 주고 USB 전원 기능 덕에 어디서든 간편히 충전 가능해서 이동할 때도 딱임. 게다가 무드등까지 있어서 분위기까지 잡아주는 센스. 간편 세척 가능해서 청소도 걱정 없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